사카다 에이오가 당대 고수였던 스기우치 마사오를 상대로 보여줬던 바둑 역사상 최고의 묘수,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얼마나 묘수입니까, 신사범님?
어, 뭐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고요.
네.
묘수로 이렇게 이제 다 진행된 다음에 판단도 너무 어렵고요.
네.
예, 많이 양보해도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다섯 손가락 바둑 역사 천년 역사에서.
예. 사람에 따라서는 그냥 아, 이게 무조건 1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근데 이 묘수가 그 한 수만으로 묘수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건 실전이니까요.
왜냐하면 예, 예, 실전이고 또 이제 상대가 다르게 응수했을 때 변화가 너무 많아서 예.
이거 문제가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그 발상이 너무 어렵고 일단 자, 이 장면입니다. 이 장면.
그러니까 이 장면 지금까지의 상황, 지금 형세는 어떻습니까? 백이 사카다고, 백이 사카다 에이오, 흑이 스기우치 마사오. 지금 누가 유리합니까? 흑이 지금 그러니까 중앙을 지금 산 거잖아요.
예, 중앙을 한번 지킨 장면이죠.
네.
자, 이제 중앙이 100% 살아있진 않아요.
네.
이제 그 한번 쭉 그냥 이제 제 임의대로 한번 이제 공격을 한번 해보면
네.
거의 살아있다고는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살면 살거든요.
네. 네.
이건 일단 너무 굴복이고 일단 바둑이 되게 미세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냥 평범한 개가로 가면 되게 미세한 상황.
네. 그러니까 지금 미세한 상황 속에서 백이 지금 좋은 자리를 찾아내야 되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지금 전체적인 형세는 굉장히 미세한 승부인 상황인데 여기
그러니까 다섯 집 기준으로는 당시 덤이 다섯 집 기준이니까 흑이 약간 유리합니다.
네네. 그렇죠. 아, 흑이 약간 유리합니까 지금?
예, 덤 다섯 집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대차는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백이 따라가야 되는 형세.
예, 뭐 인공지능 판단으로도 뭐 이제 대충 두세 집 정도 흑이 좋다. 예,
그러니까 백이 좀 좋은 수를 찾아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분명히.
그렇죠. 예, 예.
그냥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장면에서 다음 백이 두는 역사상 최고의 묘수를 혹시 맞추실 분이 계실까요? 약간 불리한 상황에서 분명히 필요할 만한 그 역전의 묘수. G2, 우리 강유승, 아마추어 최고수인 우리 강유승이 G2를 얘기했습니다. G2 어디야?
이거, 덤 다섯 집 기준으로도 백이 약간 유리했다. 다시 예, 정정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근데 지금 네.
G2는 여기네요. 예.
이게 또 묘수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일단 특이한 수부터 찾게 됩니다.
그치.
네. 네. 묘수라고 얘기를 하니까 특이한 수부터 찾게 돼. 자, 약간 비슷했다. 그럼 흑이 어떻게 둘까요?
이건 뭐 당연히 여기 이어야죠. 예.
네.
이걸 지금 미세한 상황이니까 그건 뭐 손해를 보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단수를 치면은 저 두 점이 뜯어먹히면 이건 무조건 백승이죠.
아, 이건 백이 덤져야 돼요.
네.
예. 이건 백이 덤져야 되는 바둑이에요.
안 됩니다. 아마 그 강사범 생각은 저길 끊고 두 점을 나가갖고 뭐 어떻게 끊는 걸 보나?
예, 뭐 어떻게 엮어보겠다 이런 뜻이죠. 예.
자, G2 그 다음에 어디요?
2H2 뭐 이제 예, 요소순을 밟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죠?
그렇죠. H2.
그러니까 H2.
네.
근데 이걸 했으면 사실 이 뜻은 이거밖에 없죠. 그죠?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이거는 근데 끊는 약점 때문에 지켜야 되잖아요, 하나를.
네.
이교환이 듣는다고 해도 끊는 게 있으니까.
네.
지키면은 여기도 일단 신경을 좀 써야 되고요.
H5. 네.
그리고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둘 때 골치가 아주 아픕니다.
흑이 버티는 수가 있군요.
예. 그리고 좀 수순을 약간 바꿔서요. 끊을 때 여기를 먼저 물어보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지금 좌상귀 백대마를 보시면은 흑이 그냥 치중해서 잡으러 가면 이제 일선으로 기어가서 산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 교환을 먼저 하면 예, 치중이 생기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받든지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아까 그게 그 무용지물이 되죠. 그냥 이게. 예, 이 교환을 다 해도 여길 지켜야 되면은 그냥 살아버리니까요.
네.
그래서 굉장히 엄청난 노림수이긴 한데 예, 어렵습니다. 당장 하기엔.
네. 그러니까 저렇게 바둑 그래도 어느 정도 두는 입단대에 나가는 저런 바둑 고수들은 딱 일단 냄새는 맡아요.
그렇지.
그쵸? 그러니까 사카다도 그때 당대 최고 고수였는데 당연히 냄새는 맡았겠죠.
그렇죠.
방금 우리 강사범이 봤던 그 진행을 봤을 겁니다. 근데 방금 전에 그 보여줬던 그 참고도라고 보면은 이거 이렇게 해서 안 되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사실 좀 김이 새는데 우리 저 어거스틴 님이 이 바둑을 알고 계시나 보네.
네.
어?
그리고 제가 사실 다른 데서는 좀 소개를 했어요. 박일 같은 데서.
아, 했어? 아, 왜 했어? 아.
자, 하지만 알고 봐도 정말 멋진 수입니다. 예, 이제 공개하시죠. 사카다가 스기우치 마사오를 상대로 두었던 역사상 아무도 소개되지 않았던, 유튜브에서 아무도 소개하지 않았던 묘수가 바로 저것입니다. 이거는 아마 어거스틴님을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본인의 생각보다는 어디서 보신 걸 겁니다. 그쵸? 20년 전쯤에 월간바둑에서 본 적 있죠?
음.
와. 이때 20대 초반이었는데?
자, 근데 제가
예예.
이거를 인공지능으로도 계속 찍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보는지 안 보는지도 궁금하다, 야.
이거를 제가 여기를 두니까 한참 동안 무슨 뜻인지를 몰라요. 예. 그러니까 100K가 넘어가도록, 아, 110K가 넘어가도록 이 치중에 대해서 이게 무슨 뜻인지를 이해를 못합니다.
예.
인공지능.
그 4060이죠.
예.
예. 아, 2002년 월간바둑에서 역대 묘수 탑 10 했습니까? 거기 1등 아닙니까, 이수가?
1등으로 뽑아도 사실. 예.
근데 아마 그 탑 10에 한 5개 정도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인공지능도 저수를 딱 당하니까 무슨 뜻인지 몰랐다는 거죠.
네네.
일단 실전 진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흑은, 근데 이게 흑 입장에서도 너무 어려운 게 뭐냐면 바둑이 미세해요.
자, 아마 네.
근데 중앙도 뭔가 100%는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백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흑이 이렇게 살 수는 있는데 너무 굴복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딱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는 아, 이거 백이 이렇게 공격하면 막 버텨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걸 두면 일단 뭔가 그냥 딱 사람 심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아, 이거 중앙에 백이 여기 이런데 선수되면 안 될 것 같다.
그렇지.
그렇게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었어요.
네, 예, 예. 네.
이었습니다.
네.
이 순간 졌어요. 흑이. 이거 이어서 졌습니다. 이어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실전 진행이죠.
예.
근데 이 스기우치 마사오라는 사람이, 이 사람도 당대 고수인데, 예, 당대 고수인데 왜냐면 이 사카다가 여기를 들여다봤다라는 것은 뭔가 노림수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 바둑이 그리고 이 정도 진행이 됐으면은 거의 뭐 마지막 날일 건데, 이틀거리 바둑에.
네. 당대 고수죠. 네. 네.
당대 고수가 근데 이 사카다의 노림수를 못 읽었을까요? 아니면 알고도 이게 최선이다 그래서 거기를 이었을까요?
아니, 몰랐죠. 몰랐으니까 이겼지.
근데 그렇다고 막 무시는 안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시는 안 했죠.
'여기 왜 뒀어?' 하고.
이게 무슨 뜻인지 뭐 파악을 하려고 노력은 했겠죠.
어.
근데 아무래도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중앙이 신경 쓰이니까 이 뭐 이렇게 아, 뭔가 백돌이 여기 선수되면 안 될 것 같아.
네. 음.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은 거죠, 일단.
음.
근데 이은 순간 바둑을 쳤습니다.
이제부터는 외길이잖아요.
예, 이제 그 아까 말한 그대로 이제 이 노림수가 장려를 하죠.
네. 음. 네.
예, 외길 수순으로 진행이 돼요. 근데 이 들여다본 수의 그 음모가 드러납니다, 여기서.
네. 근데 방금 전에 저 끊었을 때 한 점을 못 따내죠.
네? 어디 있어요?
그 2 점 늘어 끊고 잇고 2 점 늘고 했을 때 끼우고 끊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이때 따낼 수 없냐고요?
네 예. 못 따내잖아요.
네, 안 되죠.
그쵸?
이건 절대 안 되죠.
네.
예.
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만약 네.
여기도 살아야 되는데 뭐 다 걸리는 데다가 뭐 집으로도 대손해라서.
흑이 젖히지 말고 뻗는 건 안 됩니까?
자, 그것도 물론 봐야 돼요.
음.
근데 이게 연결입니다, 그냥.
아 3 점이 연결이 되는군요.
예, 이게 뭐 어떻게 찌를 수가 없어요, 여기 때문에. 이 대마 때문에.
음. 음.
예, 안 되죠.
네.
그러면은 중간에 멈추고 여기를 잡든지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네.
그러면 뭐 이 대마가 혹시 이 흑대마 살아도 이제는 이런 선수로 당하잖아요.
네.
그냥 여기 좀 공격 좀 하다가
음.
끝내기 하면 엄청 많이 이겼습니다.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흑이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예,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실전에 젖혀가고요.
예, 젖힌 수밖에 없고.
네.
이제 노림수가 장려를 합니다.
음.
자, 근데 제가 아까 여기서
여기 네.
백이 지킬 때 흑이 산다고 했잖아요. 이런 데를 둬서.
네네네네.
이제는 들여다봐 놓은 것 때문에 잡으러 갑니다.
끊기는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자, 이제 끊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 수의 음모가 드러나는 거죠.
네.
진짜 말 그대로.
네네.
예, 예, 붙이고
선수고요.
딱 짚습니다. 예.
예.
자, 아까로 돌아가 오죠, 잠깐.
네. 저 교환이 없을 때.
예. 그냥 했어요.
네.
이때는 여기 찝으면 이으면 됩니다.
음.
이게 못 살아요, 그냥. 예, 뭐 도저히 안 되죠, 이게.
안 됩니다.
예, 안 돼요, 그냥.
네.
근데 이걸 미리 해놓은 거예요.
음.
이걸 다 보고.
자, 이제는 여길 지킬 수 없습니다. 넘어가면 살아있어요.
아, 그렇군요. 저 단수가 선수면, 네.
예, 살아있다는 얘기는 좌변이 다 죽는다는 얘기죠.
단수 선수면 살아있는 거죠.
그렇죠. 예, 단수도 하나 확실하게 쳐놓죠.
예.
예.
음.
살아있습니다. 이게 잡으러 가려고 해도 살아있어요. 그냥.
이러면 흑대마가 다 죽습니다.
예.
좌변에서 흘러나오는 흑대마요.
예.
예. 그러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되나요? 못 지키잖아.
그래서 근데 또 단순하게 이런 거를 차단을 했다가는 여기가 장문이에요.
어. 음. 아.
예. 자, 그래서 흑도 묘수를 찾아냅니다. 여기서.
아, 여기서 또 스기우치 마사오의 묘수가 또 나옵니다.
예. 예. 스기우치도 그냥 따는 묘수를 찾아내요.
예. 만약 장문 씌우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
장문을 씌우려고 하면은
음.
여기를 끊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예. 따는 수가 묘수죠. 예.
그럼 백은 이어야 되나? 흑이 따냈을 때?
있는 거는 붙이고 바로 메꿔버립니다. 이렇게 수를. 그렇죠?
예. 스기우치도 그러니까 이게 당대 최고수인 게 맞아요.
예.
스기우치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있는 거는 이렇게 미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시 이제 장문을 할 이유는 없는 거죠.
맛보기네요. 두 점 단수 치면은 지키면 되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으로 막으면은 이제 자체 패로서 어떻게 해결을 해보겠다.
음.
그런 뜻이었어요.
네.
예. 물론 여기를 지켜도 패겠네요. 이건. 예.
음.
이 패는 근데 백이 지는 날에는 지금 여기가 백이 공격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찝히는 약점.
네. 예. 예. 아니, 흑이 그냥 이으면 안 됩니까?
있는 건 살죠.
아, 그럼, 그러니까 호구 전에.
아, 있는 거요?
예, 예.
아, 있는 수도 있네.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리고 백이 넘어갈 때 단수 치고 지켜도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흑도 이 와중에 묘수를 한 방 때려 맞은 와중에 그래도 좋은 수를 찾긴 찾았어요.
예.
당대 고수답게.
예.
예.
가장 좋은 수를 찾아낸 거예요. 따낸 수를.
네. 근데 아마 여기까지도 그냥 따내는 수가 있다라는 것도 사카다는 다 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다 보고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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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여기서 되게 엄청난 드디어 그 이제 무슨 뜻이냐, 도대체 이 드래곤 수가 무슨 뜻이었냐 판단이 딱, 네.
음. 그렇죠. 그리고 흑의 최선의 수까지 읽어 놓고 여기서 이제 보여주죠.
예. 사카다는 다른 수까지 다 예측하고 있었어요.
네.
예. 자, 안 된다고 했던 단수를 칩니다.
네.
예.
몰아요, 그냥. 그냥 아주 그냥 태연하게 몰아갑니다, 그냥.
네.
예. 그리고 와중에 장군도 아니고 이쪽으로 이어요. 두 점까지 잡힙니다. 근데 치중하니까 죽었어요.
네.
예, 막으면은 치중 또 해놓고 나가 끊으면 죽었죠. 예.
야, 근데 저 화면에 백도 보태줬는데 괜찮냐 형세는?
그래서 대단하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싹 다 읽은 다음에 형세 판단까지 다 한 거예요.
아, 머릿속에서?
그렇지.
아까 그 저기 들여다보기 전에?
예.
이게 돼요 이게? 머릿속에서 그림 다 그려놓고?
아까 여기서 그것까지 다 생각한 거예요. 여기서.
바꿔치기를 하면 어떻게 되나?
예. 바꿔치기 하는 형세 판단까지 싹 다 한 다음에 결행한 겁니다.
왜냐면 어떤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실전이잖아요.
예.
네. 그것도 엄청 중요한 판인데 만약에 문제로 풀어갖고 야 이렇게 둬갖고 묘수 맞춰봐 그러면은 그래도 못 맞추, 그래도 저 묘수를 발견 못 하는데 그렇게 묘수 끝에 수를 내고 바꿔치기를 하면 누가 유리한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수읽기뿐만이 아니라 그 진행을 다 머릿속에 그려놓고 개가를 한 거예요. 물론 뭐 지금처럼 20초 피셔도 아닐 것이고 뭐 아마 근데 이때쯤이면은 그래도 초를 읽고 있지 않았을까, 시계가 넘어갔을지도 모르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다 봤다는 것은, 그쵸, 수는 볼 수 있어도 형세 판단은 말도 안 된다.
그쵸. 말이 안 되죠. 형세 판단.
101선 한 칸은 안 되나요? 하시네요. 아까.
아, 일선 한 칸이요? 잠시만 좀 생각을 해볼게요.
찍어보자.
아, 일선 한 칸 안, 아니, 아, 똑같죠. 똑같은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 아, 이제 해보면, 일선 한 칸이 말씀하시는 게 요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냥 나가면 똑같죠? 똑같은 상황이죠. 그냥.
아, 이으면 붙여서?
예. 아니, 뭐, 여기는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이으면 그냥 손 빼도 못 삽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가 어떻게 되냐였어요.
아, 두 점 돌려갖고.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딴에 했을 때 하변에선 수가 없는데, 이제 중앙을 엮어가는 것까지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근데 이 교환이 필요하다는 것까지 이제 읽었다는 게 대단한 거죠, 진짜.
그렇죠. 아니 그러면 뭐 물론 짚어볼 게 많겠지만 흑이 처음에 저 위로 이었잖아요.
네.
야, 저 바깥쪽으로 막으면 안 돼, 그러면?
그러니까 그 심리를 또 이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게 흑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예.
이런 데가 선수되면 어떡하지?
그런 심리까지 노린 거죠.
그러면은 흑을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냐는 다른 문제죠. 그러니까 일단 먼저 공격을 할 거예요, 이제.
음.
먼저 공격을 시작하면은 흑이 그러니까 이렇게 살 수 있느냐, 과연 실전에서.
어.
이런 굴복을 감내하면서까지.
음.
그러니까 이 바둑이 미세하다는 걸 이용한 거죠, 이 들여다보죠.
근데 그럼 이렇게 되면은 실 형세는 어떻습니까? 저렇게 우하 쪽에서 하나 손해를 봐두고 그리고 중앙을 옹졸하게 살면은 그 손익 계산이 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실형세로도 이걸 다시 움직였을 때 아주 골치 아파요.
예. 뭐 그런 게 있냐?
예, 이걸 막았다가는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여기가 이 모양이에요.
예.
그렇다는 건 여기가 두방 선수 되면은 약점이 없어져요.
아, 맞네.
죽죠, 그러면.
함부로 못 두겠네, 흑이.
그쵸. 예. 우하기를 어떻게 함부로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밖으로 이어야 될 것 같은데 날일자 같은 거 하면 못 잡아요.
어. 어.
예, 또.
근데 저 좌중앙 쪽 모양이 좀 너무 찝찝한 모양이다.
예, 예,
이제 보니까. 저 끊고 두 점 살리고 나오는 게.
예. 그러니까 실전에서 여길 막긴 너무 어렵다는 거죠.
예. 그럼 바깥쪽은 어때요? 그 안쪽으로.
안, 이쪽으로요?
예.
<laughs> 이거는 난 너무 손해를 많이 봐서 원래 미세한 상황에서.
어.
예.
그치?
예. 근데 이것도 그리고 나중에 똑같을걸요?
자, 그러면 그 언저리가 선수되면은 또 저
예, 어차피 여길 딱 찝는 상황이 나왔을 때. 예,
하여튼 그 단점만 보완이 되면 좌중앙 쪽에 흑도를 잡으러 갈 수 있으니까.
예.
자, 그러면 그 지금 이 저기 묘수를 보기 전에 인공지능은 어디를 좀 추천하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보죠. 여기는 생각도 안 해요. 예, 보면.
지금 이게 범위 몇 집으로 설정이 돼 있어?
덤 5집으로 설정돼 있어요. 제대로 설정돼 있어요. 실전하고 똑같이. 자, 이제 여기 공격하라고 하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둬서, 지금 6대 4다. 크게 유리하지 않고, 좀 백이 잘 둬야 이길 수 있다.
음. 음.
예.
저기 혹시 그 추천수를 좀 늘릴 수 있나요?
선수요.
혹시 지금 몇 개째, 지금 몇 개로 돼 있죠?
지금 한 10개?
10개? 한 20개로 늘려보고. 20개면 볼 것 같은데.
예, 20개로 늘렸습니다. 그래도 못 봐요.
저 붙이는 수도 보여준다.
여기.
어.
예.
근데 여기를 두면 얘가 일단 처음엔 다 이으라고 합니다.
그렇네.
예. 근데 얘가 한참 시간이 지나서야 다른 걸 보여주거든요.
지금 이 컴퓨터 지금 뭐 사양이?
4060이에요.
4060입니다. 4060 16기가죠.
그랬나?
아니, 이었을 때 백이 그 실전 같은 수순을 보여줘요?
그것도 한참 지나야 보여줘요.
그럼 만약에 있는 수 주면 어디다 둬요, 백이?
자, 일단 이제 처음에 생각 못 하다가 이제 처음엔 여기더라고 하다가 이제 바뀌는 거예요.
아, 그럼 실전 수순을 그대로 보여줘요?
한번 해볼까요?
와, 근데 갑자기 저기 들여다보놓고 저 끊고 결행하니까 집 차이가 확 늘어나네.
승률이 확 늘어나죠. 예.
<laughs> 와.
예, 이었을 땐 눈치를 채는 거죠.
<laughs> 야, 근데 갑자기 바둑이 이렇게 될 수가 있냐?
예, 그러니까요. 이 한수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걸 봐야 돼요. 저 우하귀 쪽에 묘수를 두기 전에 먼저 저 중앙 쪽을 건드리라 그러거든요. 그때는 승률이 굉장히 미세합니다.
그렇죠. 미세하죠, 이때는.
네. 그러니까 두 집 반이라고 뜨긴 하지만 실전의 묘수를 이제 결행하고 나서의 차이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
예. 만약 지금 인공지능이 지금 보여주는 데를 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뭐 여기 들여다봐서 버텨라. 그냥 아까 막 이렇게 굴욕적으로 사는 건 안 되니까.
그렇죠? 네네.
이렇게 들여다본 수를 찾아내라. 예, 그렇게 살아야 미세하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죠.
인공지능이 못 본 그 사카다의 묘수를 두게 되면 인공지능도 그때서야 알죠.
그러니까 이때는 몰라요. 어, 이거 왜 악수야? 이렇게 생각하지. 어,
지금 집 차이 보세요. 오히려 지금 집 차이 깎였어요.
예.
네. 그러니까 배가 너 왜 여기 두니? 이렇게.
이으면 악수인데 이거 왜 들여다보냐? 이렇게 생각하죠. 처음에.
언제까지 기다려야 보는 거야?
이거 한 100K까지도 못 걸려.
근데 심지어 흑이 이었을 때도 백이 끊고 나가는 그 결행하는 수를 못 보네.
그러니까.
인공지능.
그러니까 오늘 묘수 포인트는 한 3가지 정도입니다. 인공지능도 못 보고, 그리고 인공지능도 저 그래프가 확 넘어가는 걸 보면 깜짝 놀래요. 예. 이 선에 둔 수가 이런 뜻이었어 하면서 깜짝 놀랄 만한 순식간에 100그래프가 싹 차버리죠. 그리고 실전에서 삭가다가 저기를 두려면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오케이, 수 나는 건 알겠어.
예,
그리고 흑이 둘 수 있는 최선의 수까지도 다 읽었어.
예,
근데 형세는 어떻냐?
예. 그렇죠.
바꿔치기, 하변과 바꿔치기를 하면 형세는 어떻냐? 그것까지도 다 본 거예요. 예. 그쵸? 알려줘도 판단이 돼야 두는데 이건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이건 실전이잖아요. 와.
여기 붙이는 수를 찾아야 어렵다고 하는구나.
그거 어떻게 찾아?
그러니까 여기 들여다봤는데 여기 붙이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이 최선으로 버티는 수는 그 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거는 진짜 인공지능 시대가 와서 이 수가 그렇게 묘수인가?
그러니까
하고 찍어보니까 이 묘수의 최선의 응수를 찾는 거지, 이거 사람이면 저 묘수의 최선의 응수를 못해요.
그치.
내가 보면. 저 붙이는 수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뭐 저기
그러니까 뭐 세 가지를 동시에 막아야 된다. 여기 손해 보는 것도 막아야 되고 중앙도 돌봐야 되고 여기 그 노림수도 방어를 해야 되는데 세 가지를 흑이 동시에 해야 된다. 사실 여기 둔다고 해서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자 보세요. 어느 타이밍에 인공지능이 묘수에 대한 뜻을 알고 넘어가는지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보자. 잊고.
아니, 이으면 알아채요 이건.
자, 블루스팟.
예,
아, 이때 알아채?
예, 이으면 딱 갑자기 백승률이 확 점점 오릅니다. 계속 올라가요 숫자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
저 잊기 전에 집 차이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뺑뺑하죠?
예, 팽팽하지.
그리고 블루 스팟을 두니까 갑자기 승률이 확 늘어납니다. 보세요.
예,
원래 블루 스팟을 두면은 일정해야 되는데 흑이 <laughs> 블루 스팟을 뒀는데 집 차이가 갑자기 7.7집.
그러니까 네.
사카다는 이 수를 20대 초반 때 뒀다는 건데.
아니에요. 61년이면 41세 때 된 거죠.
41세 때?
네. 1920년생이니까 61년생이면 만 41세 때.
그럼 지금 지지옥션배 나갈 사람이잖아.
그렇죠.
지지옥션배가 만 40 넘으면 나갈 수 있죠.
그렇죠.
그럼 지지옥션배 지금 나가시는 양건 사범님이나 최명훈 사범님 뭐 이런 분들이 저수를 뒀다는 거 아니야?
물론 이 대국은 명인전이니까 시간이 엄청 길었을 테지만
그러니까 시간이 길다고 꼭 잘 명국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발상이 대단한 거죠.
체력적으로.
아무리 시간을 많이 줘도 그 수를 떠올려야 둘 수 있는 건데 예. 처음 생각해낸 발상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근데 여러분 지금 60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과학이 발달돼 있는데도 인공지능이 못 봅니다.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게 과연 100% 좋은 수냐 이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논쟁이 생길 수 있어요.
406. 왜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뭐 여기 붙이는 지금 인공지능 여기 붙이라고 하니까 또 백 입장에서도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사카다가 저거까지 생각했을까?
그쵸. 그건 또, 아, 근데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물어볼 수가 없네.
그러니까 한번 물어보고 싶다.
여기 두면 어떻게 둘 거예요? 여기 물어보고 싶은데.